그 제기했던 의혹에 대해서는 다 내부적으로도 다 확인을 해서 그 해소를 하기 위해서 지금 내부적으로 감사도 착수를 했고 뭐 오늘 기사에 쓰셨지만 그거는 잘 뭐 제가 볼 때는 어쨌거나 최대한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의혹이 생기면 수사 의뢰도 하고 다 할 겁니다. 근데 이제 제목을 보니까 오늘도 이제 쓰신 게 마치 국과연이 방산비리 종합 세트라고 쓰셨는데 지금 방산비리 종합 세트 국과연 자체감사 착수 이렇게 됐는데 그거를 일부러 그렇게 노리고 쓰신 건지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반 국민이 딱 보면 방산비리 종합 세트가 국과연이다라고 읽히도록 그렇게 콤마를 찍어 놓으셨더라고요. 이 사안 가지고서 국과연을 방산비리 종합 세트라고 말씀을 하시면 저희들은 여기에 대해서는 뭐 공감도 할 수 없고 인정도 할 수 없고 여기에 대해서는 저희들은 강력하게 조치를 할 수밖에 없는데.
협박하시는 거예요?
아니죠. 협박이 아니죠. 요거를 제목이 어떻게 이렇게 악의적으로다가 쓰셨나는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보는 사람마다 다 다른 관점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저희 뭐 의도를 확인해서 이거를 뭐 그러면 뭐 검증하시는 거예요?
그럼 어떤 의도로다가 제목을 뽑으신 건지.
아, 제목의 의도까지도 말씀드려야 돼요? 저희가 아니 뭐 외주예요?
아니, 말씀을 좀 해보세요. 저희들은 읽히는 게 그렇게 읽힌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보는 사람마다 관점이 다르니까 국과연이 종합비리, 비리의 방산비리의 종합 세트로다가 받아들일 수도 있다.
저희가 국과연 관보입니까?
그것도 개연성을 두고서 하신 거네요.
아니, 실장이 그렇게 생각하신 거를 저한테 강요하지 마시고요.
아니죠. 저는 독자의 한 사람으로서 그렇게 읽히니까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니, 어느 독자가 저한테 전화해가지고 제목 달았다고 이렇게 따집니까? 상식적으로 실장이니까 연락하셨죠.
아니, 그래서 저는 그렇죠. 저희 기관의 입장이니까 말씀을 드리는 건데 저희들은 그 의도를 한번 여쭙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뭐 의사가 정말로 다 국과연이 저 방산비리 종합 세트다, 비리 종합 세트라고서 생각을 하신다 그러면 거기에 맞는 이제 조치를 해야 되겠죠.
지금 이 말 하기 전에는 그 내용에 대한 저희가 대화를 먼저 나눠야 돼요.
그 내용은 감사를 다시 착수했다라는 내용이었잖아요.
왜 그 전에 있던 감사에서는 이거 못 걸렀죠? 왜 그런 검토 결과가 나왔죠?
그때는 정상적인 감사가 아니라 그게 부실 감사가 아니라 감사 그 확인 사실 확인만 하러 다 나갔던 거죠.
그거에 대한 설명부터 해주세요.
이 원포인트로 해서 전반적인 감사가 아니었고요. 그때는 이런 정도로다가 인지를 못했던 내용이 있었던 것 같아요.
무슨 말씀이세요? 무슨 말씀이세요? 보낸 자료를 저희가 다 봤는데.
지금 이렇게 하시는 것들이 사실 아무 데서도 지금 다른 언론에서는 지금 주목하지 않잖아요. 그 얘기는 뭐냐면 기자님이 지금 공익이라고 말씀을 하시지만 이건 하나의 업체를 대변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져요. 아시겠어요?
아니, 무슨 말씀이세요? 다른 언론이 안 쓰는 거는 그분한테 인터뷰를 통해서 확인이 안 됐기 때문에 안 쓰는 건데 왜 그렇게 말씀하시죠?
저는 그렇게 보여요. 사실은 이게 사익에 많이 개입이 돼 있다는 생각도 좀 들고 이게 공익
아, 그 박스가리 한 게 그게 사익이에요?
목적보다는 사익에 많이 치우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혹시 그 입장 넣었고요. AD도 입장 넣었습니다.
다른 언론사에서 안 받았다고 저희가 그러면 사익을 추구하는 지금 언론기관입니까?
죄송합니다. 그 말씀에 대해서는 제가 사과드리겠습니다.
인정 한 번이라도 하셨어요? 지금 나간 기사에 대해서? 그럼 모든 게 거짓말입니까?
아니, 다 지금 확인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왜 하나도 인정 안 하세요?
인정 안 하는 게 아니라 아니다라고 얘기 안 했지 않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거기에서 인건비나 뭐 이런 것들 제한된다라는 말씀은 당연히 뭐 제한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래서 그런 것들은 나중에 감사를 통해서 뭐 수사거리가 나오게 되면, 의혹이 되면 이제 수사 의뢰를 해서 이제 진행이 되는 거니까. 근데 좀